영암군이 공식 온라인 쇼핑몰 기찬들 영암몰에서 설프라이즈 놀라운 설 명절 기획전이란 타이틀로 이천이십이 년 설맞이 상품 기획전을 진행합니다. 이번 기획전은 오는 이십사일까지 진행하며 민족 대명절인 설을 맞아 감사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영암 매력 한우 등 영암군 대표 농특산물로 구성돼 있습니다. 광주은행이 대학생 홍보대사 해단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 십일 기를 맞이한 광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는 지난해 오월부터 칠 개월 동안 광주은행 브랜드 홍보와 청년층 고객과의 소통, 그리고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언택트 시대를 대응하는 온라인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. 광주시 북구가 무등산에서 영산강까지 한 번에 걸어갈 수 있는 시민의 솟음길 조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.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각산 정상에서 일동중학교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등산 숲길을 조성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일곡동 한세봉에서 매곡산, 운암산을 거쳐 영산강으로 이어지는 구간에 총 세 개의 보행 육교를 건설할 예정입니다. 해남군 문내면 출신으로 평생 무소유에 행동하는 삶을 실천하다 이천십 년 삼월 입적한 법정스님을 기리기 위한 마을도서관이 임시 개관했습니다. 법정스님 마을도서관은 법정스님의 무소유 철학을 반영해 법정스님 서책 열네 권과 찻잔 한 점 등 전시물을 최소화했습니다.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.